침착맨님을 한번 가상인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진을 잘 블렌더와 마야를 통해서 잘 모델링을 해줍니다. 이렇게 모델링을 한 뒤에 각각의 이제 뼈대를 맞춰서 유니티로 import를 시켜줍니다. 이렇게 import 시켜준 모델링을 통해서 잠깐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원본 사진과 모델링된 사진입니다. 꽤 그럴듯하죠? 이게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 import 시켜준 거고, 좀 자세히 보면 3D로 이렇게 구현을 할 수 있고, 이 3D로 구현한 거를 피부 질감이나 이런 부분도 아주 디테일하게 좀 구현이 된 걸 볼 수 있죠. 눈동자가 좀 진짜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디테일하게 구현을 해줍니다. 잠깐 구경을 해봤고, 이렇게 유니티로 import를 시켜준 다음에 이 모델 가지고 각각의 뼈대를 맞춰주는 작업을 좀 해줍니다. 뼈대와 material을 통해서 텍스처를 맞춰주는, 그러니까 색감을 입혀주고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뼈대를 맞춰주는 거예요. 일단 가장 먼저 불러와 준 걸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이 모델링이 버추얼 유튜버가 한창 이제 유행이 지났나요? 앞으로 지금보다 더 많이 이제 많은 분들이 버추얼 유튜버를 하게 될 텐데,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좀 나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델링을 한 작업을 유니티 안에 들어와서 맵 안에 넣어주면 이게 게임 형태로 구성이 되는 거고, 이게 만약에 뭐 캠이나 이런 걸 통해서 활동을 하게 되면 버추얼 유튜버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옷을 입혀주고 벨트도 채워준 다음에 헬멧도 씌워주고, 그리고 무기도 쥐어줍니다. 그리고 옷도 잘 입혀주고 전투에 좀 나갈 수 있도록 옷을 잘 입혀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면 꽤 그럴듯하죠. 이렇게 작업한 캐릭터를 다시 유니티 안으로 불러와 줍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캐릭터가 레벨을 부여해주고, 이 레벨에 따라서 뭐 몬스터를 사냥하거나 아니면 뭐 경험치를 획득하거나 이런 작업을 일련의 과정을 하면은 게임의 어떤 캐릭터로 또는 어떤 플레이어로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죠. 근데 우리는 이 게임 캐릭터 말고 버추얼 유튜버를 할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떤 형식으로 구현이 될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보고, 요즘에 이제 이 메타버스라고 해서 이 캐릭터에 대한 모델링을 통해서 이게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뉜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니메이션이다, 이 작업물이 애니메이션이다 라고 하면은 움직임이나 아니면 이런 모션에 대한, 그러니까 뭐 말풍선이라든지 뭐 이런 걸 좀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작업이 될 테고, 만약에 이게 버추얼 유튜버다 라고 하면은 얼굴에 대한 표정 인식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뼈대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자연스러워야 되니까 이런 작업을 하나하나 뼈대에 각각 넣어줍니다. 뼈대가 섬세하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굉장히 자연스러워져요. 그래서 안면 인식도 이제 흔히 최근에 이제 나온 영화 중에 아바타에서는 얼굴에 총 제가 기억하기로는 32개의 점이 이렇게 찍혀서 자세한 표정도 인식할 수 있게끔 하는 작업을 했다고 알고 있어요. 우리는 버추얼 유튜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지금 모델링을 가지고 많이들 사용하시는 이제 VSpace라는 프로그램으로 인식시킬 수 있도록 VRM 파일로 전환시켜 줍니다. 그러니까 FBX 파일을 VRM 파일로 파일 형 변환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 파일을 변형시키는 다음에 캄다운맨이라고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제작한 VRM 파일 가지고 파일을 만들어주고 이 파일을 가지고 VSpace로 연동을 해줍니다. 앞으로 제가 이제 다양하게 좀 이 버추얼 유튜버에 대한 작업이 사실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일단 캐릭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정체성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드는 게 일단 가장 큰 그거이고 준비물이고, 이 캐릭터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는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고, 혹시나 뭐 이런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. 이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보이고 또 움직일 수 있는데, 이 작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또 자세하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용사의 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